저를 고소하지 않을까. 달리기로는 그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 죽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교통 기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전철 안 탑니다. 기후 동행카드 안 써도 됩니다.
조금.
아, 아우 좋다.
아사 아빠 하나 둘 셋 다섯. 어 외숙모 아사 아코모 아사.
화사, 자사 세 개 정도만. 예.
어, 어, 너무 짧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저, 저 이런 사람,
아, 오, 오, 오.
저 이런 사람입니다. 이거 뭐
저 왜 몸 풀고 있는지는 알고 계시죠?
왜죠? 일단은 <clears throat> 오긴 왔는데
저희 오늘 달리기를 할 거예요.
달리기예요.
네, 그냥 달리기 하면 또 장준이 너무 쉬우니까 지하철이랑 달리기를 해볼 겁니다.
지하철이요.
네, 지하철 사 호선이랑 오늘 배틀이 붙을 거거든요.
사 호선. 아, 이게 옛날에 그 무모한 도전에서도 했었던 거잖아요. 아마 이게 유튜브 송출이 되고 나면 아마 저를 고소하지 않을까. <laughs> 그래도 우리가 서울 시민들을 대상으로 안전하고 빠르게 이용하는 교통수단인데 장준 씨가 그거를 이겨버리면은 아, 저희 면목이 없다, 이거는 좀 지워달라, 삭제해달라, 아마 이런 얘기가 많이 올 것 같아서 일단 먼저 죄송합니다.
아, 사과부터.
에, 이겨서 죄송합니다. 아, 뭐 어쩌겠습니까, 빠른 거를. 예, 아유.
여기 또 근데 항상 허세가 심해지고 저희가 검증이 안 되니까 한번 검증을 먼저 해볼 거거든요.
<laughs> 아, 좋습니다.
일단 뭐 아육대랑 이런 거 보니까 또 달리기 좀 빠른 편이시더라고요.
어우,
또 이게 기록이 또 옛날 기록이잖아요.
예.
또 그 사이에 또 나이 먹고 또 체중 관리 이런 거 하면서 느려졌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laughs> 아, 이 자신감? 일단 그래서 일반인이랑 한번 달리기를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누구랑 뛰죠? 어? 비님이랑요?
저랑 한번 붙어보시죠.
호호,
허허, 쫄!
쫄이라니요.
<laughs>
속도의 한계를 보여드릴게요. 뭐 자신 있으세요?
전 질 자신 있습니다.
아, 오늘 좀 사과드릴 분이 많은 게 제가 이거 뛰고 나면 아마 아, 덱스님이 아마 광고가 이제 저한테 뺏기지 않을까.
아.
예.
자, 준비. 손 내려가면 뛰는 거예요.
아, 너무 빠르신데? 오, 일단 인정합니다.
쉽네요. 예.
이 전력인가요?
전력 아닙니다.
몇 퍼센트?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laughs> 이 퍼센트요?
아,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한 몸풀기 게임을 이제 해야 되거든요.
아니 방금 몸 푼 거 아니에요?
<laughs> 자전거는 그래도 이기실 수 있겠죠?
아, 뭐
자전거도 못 이기면 지하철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아, 문제 없습니다. 와, 근데 진짜 아까 뛰다가 진짜 똥 나올 뻔했어요.
아, 오늘은 딱 네.
진짜. 탈장할 뻔했어, 탈장. 아, 지하철 이길 수 있을까?
오, 아까 그 팩이다 어디 갔어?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너무 자신 있어서 아, 이길 수 있을까?
사과 영상도 했잖아요. 아, 아 유튜브 각을 좀 찍으시는 거다.
약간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니까 학창시절 달리기는 몇 등 하셨나요?
일 등 말고는 저는 그래서 제가 숫자도 일밖에 몰랐어요. 그때도 다 일 등이어서. 그리고 제가 또 축구도 되게 잘했었거든요. 치고 달리면 아무도 저를 못 쫓아왔습니다.
약간 거, 거품까지는 아닌데.
No bubble, 잔소린 bubble bubble bubble. 예, 달리기로는 예, 그 누구한테도 예, 뒤지지 않는.
아,
그럼 인기 엄청 많았겠다, 학교에서.
아, 그럼요. 인기 순위도 일 위, 예, 달리기도 아, 일 위. 예, 다 일 위입니다.
아이고 검증이 안 돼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하체가 진짜 진짜 얇아요.
그러니까 얇잖아요.
저 제가
와, 이런 달리기를 잘한다고?
저 울림에서 인정한 대표 각선미.
오.
오케이.
어, 잠깐 선 넘었어요. 선 넘었어요. 선 넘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 견제.
아, 자전거면 여기 있어도 이기지. 와, 안 돼. 자전거면 여기 있어도 이기지. 초반에 제가 좀 늦게 출발하긴 했어도.
저 근데 큰일 난 게 있습니다.
왜요?
아침부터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아, 진짜 똥 마려워요.
네. 네.
아, 진지하게 이거 차고 싸고 올까요?
예.
아니면 똥 타 죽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똥타.
저 이제 예, 몸이 가벼워져서 아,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더 빨리 뛸 수 있다.
달리기가 제일 쉬웠죠, 사실.
됐어요, 됐어요? 저희 특별 게스트 한번 섭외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예. 이 정도면 다 쉬셨죠?
네. 어?
어? 대결 지금? <laughs> 어, 살짝 승부?
살짝 승부욕 좀 달, 달아올랐는데, 어.
오. 아.
아니, 너무 잘 떠가지고.
허허, 누구시길래요? 아, 카트?
카트 아시죠? 카트, 카트.
이게, 이게 약간의 그 언더라이스가 아니라 이게 보시면은 이게 봐봐요. 이제 어제 비가 왔었잖아요.
예.
이게 미끄럽단 말이에요. 이게 스파이크가 아니라 이게 이거 봐, 이게 미끄러워요. 이게 이게 미끄럽습니다, 꽤나. 아, 이, 이거는 진짜 찐으로 약간 좀 무섭기는 해요.
할 수 있잖아요.
사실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나온 이 유비쿼터스랑 또 겨루기가.
아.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천천히 가면 되나요?
그 시속이 얼마나 돼요? 최- 그 보통 속력이?
우리가 그 저 공원 내에서는 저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아, 영광입니다.
스쿱.
참가하게 돼서.
아유. 아, 큰일인데? 이거 진짜 질 것 같은데 이건.
긴장감을 지금 보이시고 계시군요.
어, 진짜 쫄, 약간 약간 쫄이긴 한데. 어, 뭐야? 선생님 먼저 출, 선생님 부정 출발, 선생님 부정 출발.
<laughs> 부정 출발!
부정 출발이시죠, 부정 출발. 선생님 먼저 가시면 안 됩니다.
어?
부정 출발이시죠, 부정 출발이시죠. 아이오씨와 함께 하시죠, 아이오씨.
차렷! 준비 시작!
아니 너무 전력으로.
아, 죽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닙니까?
어,
저희 몸풀기인데.
아, 죽을 것, 아, 아 근데 확실히 지금 오늘 완전 위아래로 비우고 오니까 네. 아, 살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지금 체력 만땅입니다.
어, 이제 그럼 이제 슬슬 지하철 대결하러 넘어가야 되는데.
아, 지, 지하철 벌써 대결하러 가요?
어, 그쵸 그쵸. 이제 해야죠. 이제 본 게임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근데 여기 어르신들이 되게 운동을 엄청 열정적으로 하시네요, 진짜.
그러니까.
아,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턱걸이 잘하죠, 저. 젊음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운동하러 또 나오신 건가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돼? 구십, 구십삼 년생이신가요? 아닌가?
어떻게 잘하네? 구십삼 년생이야.
아, 구십삼이시죠? 그쵸? 어쩐지, 아, 닭띠시잖아요, 그죠? 예. 저보다는 이제 네 살 형이시군요. 아, 아, 형 누나들. 아, 동생 이쁘네. 아유. 맞다. 제가 오늘 지하철 사 호선이랑 달리기 시합을 할 거예요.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이기지요.
진짜요?
오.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이장, 이장준 화이팅 한번 해주시네.
이상준!
아, 이장준이요. 이상준 개그맨이군요. 네. 이장준, 이장준 화이팅!
이장준! 이장준 화이팅! 짱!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준입니다.
<laughs>
와, 너무 빠른데요? 전철? 저 이게 사 호선이잖아요. 기관사님한테 조금만 느리게 달려달라고 하면 주작을.
저희 또 뭐 이렇게 큰 대결 하는데 그냥 하면 좀 살짝 노잼 아니에요? 뭐 하나 걸어야지.
그죠? 뭐 걸까요?
우리 이번에 입수빵?
입수빵?
무인도?
지면 무인도?
무인도 가서 야숙하기.
아, 저 그 숙자 들어가는 거에 되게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때 노숙하고 나서 어머니 성함이 김경숙인데 엄마도 조금 약간 무서워지고 있어요.
아,
엄마랑 좀 낯가리고 있어요. 요새. 그래서 죽을 수도 있긴 하겠는데. 아, 저 얼음 온 거 봐요, 저기.
오, 우와, 미쳤다.
얼음 온 거 봐요, 얼음.
쫄이신가요?
아, 노쫄입니다. 그럼 제가 이기면요?
뭐죠?
이기면 호캉스.
저희는 호캉스?
콜,
아,
진짜요?
콜.
근데 제가 호텔을 많이 안 가봐가지고. 시야?
신라.
신라호텔.
신라호텔.
신라호텔. 오!
오,
지면 아빠랑도 비박해야 되나요, 혹시? 부자 관계가 많이 서먹해질 것 같은데. 아, 중간에 약간 이런 웅덩이 이슈 있는데 요거는 조금 감안을 안 해주시나요?
아, 너무 엇갈아있은가요?
아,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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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닙니다.
아, 쫄의 모습을 자꾸 보여주시는데.
예.
아,
아, 또 제가, 아, 이게 또 이제 육상할 때 이제 준비 운동입니다.
이게?
네.
오, 어떤 의미가 있죠?
햄스트링을 늘려주고, 예.
어,
사실 제가 발이 좀 안 좋습니다. 아, 언더라이스가 아니라, 예.
아, 아, 팩트?
팩트로 제가 큰 수술을 받아서, 예, 발이 선천적 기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내는 극복.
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어,
아, 저는 어, 오늘 대한민국 교통 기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자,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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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시작!
야! 이거 어떡해!
그 지하철 끝까지가 다 들어온다로 하면
아,
그죠? 몸이 들어와야지 이게 인정인데.
아, 너무 그러면 지하철한테 그러니까 불리한 거 아닌가.
아, 뭐 본인이 길게 태어난 건데 뭐.
<laughs> 그러면은 두 가지 옵션을 드릴게요.
네.
오십 미터에서 시작해서 앞머리를 이기는 거랑 백 미터에서 그대로 뛰어서 여기서 삼분의 일까지 따라잡기.
백 미터 삼분의 일 하겠습니다.
아, 보여주시나요?
어, 지금 다리 좀 풀렸어요. 자, 중간에 너무 초반에 너무 빨라서 현타가 와서 이랬어요.
오, 네. <laughs>
이거 안 했으면 삼분의 일 그냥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지하게 뛰고 앞만 보고 경주마처럼 과천, 예, 경마공원에서 탈출한 경주마처럼 뛰겠습니다.
예.
하!
어, 파묘?
지하철이 쫄이네. 지금 쫄아서 좀 늦게 오시는 것 같은데 저 만만치 않습니다. 네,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아, let's go, come on.
어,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사당행 열차.
자, 옵니다. 준비.
아까보다 더 빨리 뛰었어요. 이제 전철 안 탑니다. 기후 동행카드 안 써도 됩니다. 아.
아쉽게 졌지만,
네.
아깝게 진 걸로.
아깝게 졌지만 그래도 인간 이장준은 멋있었다.
그쵸. 그래도 전철 맨 뒷칸의 탑승객분들보단 빨리 들어왔다.
빨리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죠. 오케이. 아, 무인도 가야죠. 양질의 컨텐츠를 위해 무인도는 가야 합니다. 가는데 대신 좀 베네핏을 달라.
자, 오늘 어떠셨나요?
아, 오늘 사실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아, 발리지 않아서 아, 다행이었다. 젖잘싸. 예, 아마 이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빠른, 예, 열차였었는데 아, 역시 예, 대한민국이 또 교통은 발달이 잘 돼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 대한민국 시내를 값싸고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근데 피디님도 그렇게 용문산에서 고생 같이 해놓고서는 그렇게 가고 싶으세요?
어? 아, 무인도는 이제 저 안 가죠.
어, 왜요?
카메라 하나만 들고 이제 살아서 오셔야죠.
호호, 조졌네요.
허허.
예.
<laughs> 무인도 쫄이신가요?
아, 노쫄입니다. 노쫄.
확실한가요?
노쫄. 네, 저 이장준이는 어, 유튜브에서 앞으로도 필히 살아남기 위해 이런 자극적이고 몸고생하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댓구알. 나는 조댓.